김건희, 위성곤, 네 번째로 유명한 박지원입니다. 박지원은 해남 완도 가서 해야지. 여기서는 위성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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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성곤은 우리 민주당의 희망입니다. 서귀포에서 초등학교, 중학교, 서귀포 고등학교, 제주대학교 총학생회장을 한 우리 위성곤 의원이 삼선이 되면은 반드시 우리 민주당에서 원내대표도 하고 상임위원장도 하고 큰 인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서귀포 시민 여러분 꼭 위성곤을 당선시켜 주세요. 이쪽 계시는 분들이 저쪽 분들보다 훨씬 머리가 좋은 것 같아. 뭐예요? 위성곤! 사실은 말이죠, 제가 전국을 다니면서 연설을 하기 때문에 올드보이 박지원 목이 샜어요. 그러니까 제가 확 하면은 위성곤, 위성곤, 위성곤 이렇게 할 때 제가 좀 쉬어야 돼요. 물 좀 주라. 물도 안 줘. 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사랑하는 서귀포 시민 여러분, 저는 오늘 혹시 실종된 김건희 여사가 제주 왔는가 하고 찾으러 왔는데 김건희 여사 보신 분 계세요? 영부인이 지금 몇 달째 실종되면은 대통령이 외로워집니다. 대통령이 외로워지면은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는 제가 설명드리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잘 알 것이에요. 제가 영부인이 실종됐으니까 찾습니다 하고 페이스북에 올려놨더니 이것이 도화선이 돼서 세계 각국의 언론들이, 특히 한심한 것은 베트남, 아르헨티나 언론들도 한국의 영부인이 실종됐다 이렇게 보도됐는데, 저는 제 아내에게 잘못해가지고 6년 전에 하늘나라로 보내고 나니까 외로워요. 절대 대통령이 외로우면 안 되니까 꼭 김건희 영부인 보시면 신고합시다. 지금 위성곤이라고 말씀하신 분들은 3대가 잘 살 거예요. 박수 치신 분들은 6대가 잘 삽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때려잡으라는 물가는 못 때려잡고 입만 벌리면 민주당, 이재명, 문재인 때려잡으려고 하지만은 때려잡을 민주당, 이재명, 문재인 대통령도 아니라고 하면은 저는 윤석열, 김건희 검찰 정권을 심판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위해서는 서귀포에서 압도적으로 4월 10일 위성곤을 당선시키는 것이 윤석열 심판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파 한 단 875원이라고 모르는 거 괜찮아요. 저도 김대중 대통령 비서실장 하면서 모시고 농협 하나로마트 가십니다. 대통령의 물가를 잘 모르면은 비서실장, 장관, 참모들이 대통령님 875원이 아니라 오늘 5일 시장 가서 물어보니까 제주는 3,000원이야. 3,000원입니다. 혹은 6,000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것이 대통령 실장이고 장관이고 참모라고 생각하는데, 윤석열 대통령 앞에만 서면 작아지는 이 한심한 대통령실 내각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는 길은 4월 10일 모두 투표장에 나가서 기호 1번 위성곤을 투표하는 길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꼭 투표해 주시겠습니까? 이렇게 하니까 영국의 로이터 통신이 지금까지 민생 물가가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 갑자기 대파로 인해서 민생 물가가 크게 총선 이슈가 됐다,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미국의 아버지 부시 대통령은 걸프전, 즉 중동전에서 승리를 해가지고 90% 이상 국민의 지지를 받았지만은 경제가 나빠가지고 무명의 알칸사 주지사 클린턴한테 대통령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이때 한 말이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이렇게 했는데 저는 윤석열 대통령께 서귀포 시민과 제주도민들과 함께 요구를 합니다. 바보야, 문제는 민생 물가야, 이렇게 요구합니다. 저는 오늘 제주도 와서 물어봤어요. 제2공항이 지금도 되고 있느냐? 아직도 안 되고 있대. 저는 확실하게 믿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위성곤 의원을 꼭 당선시켜 주신다면 이 박지원과 손잡고 반드시 제주의 제2공항을 만들어 내겠습니다. 만약 윤석열 대통령이 외교를 잘했다고 하면은 중국 관광객들이 제주에 많아야 되는데 5일 시장에 갔더니 중국에서는 거의 안 오시고 대만 분들만 오시더라고요. 이러한 외교 파탄을 낸 윤석열 정권을 심판해서 제주에 많은 중국 관광객들이 들어와서 제주 경제를 살리는 것도 여러분들이 10일 꼭 투표장에 나가서 위성곤을 당선시켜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윤석열 외교 심판을 위해서도 제주 경제를 위해서도 꼭 위성곤을 당선시켜 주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이 남북 관계를 좋게 하면은 제주의 감귤을 북한으로 보낼 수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이 만들어 놓은 남북관계를 파탄내가지고 전쟁 일보 직전에 가 있는데 위성곤 의원을 꼭 당선시켜서 남북관계를 개선해가지고 제주의 감귤도 북한으로 보내자, 이렇게 여러분에게 호소합니다. 여러분, 지난 2년 여러분의 집안 살림이 좋아졌습니까? 집안 살림이 좋아지지 않은 사람은 반드시 위성곤을 4월 10일 투표장에 나가서 찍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찍겠습니까? 저는 이재명 대표에게 건의를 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에서 가장 탄압받은 기관이 경찰입니다. 방송입니다. 그래서 경찰과 방송계에서 영입해가지고 우리 민주당에서 공천하자 해서 경찰에 동작 을에 남아있는 유삼영 후보, 마포 갑에 남아있는 이지은 후보를 영입했고, 방송계에서는 YTN의 노종면 앵커를 영입해서 지금 부평 갑에서 을에서 잘하고 있습니다. 탄압받는 경찰 간부가 빨간 옷을 입고 나왔다 하는 것은 경찰을 무시하는 일이기 때문에 제주도 경찰 여러분, 경찰 가족 여러분, 경찰을 위해서도 꼭 기호 1번 위성곤을 당선시켜 주십시오. 요즘 차은우가 잘생겼다 못생겼다 하더라고요. 나는 내 거울을 보면은 차은우보다 못생겼어요. 차은우 몰라? 그런데 위성곤이 차은우보다 훨씬 잘생겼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박지원이가 위성곤 후보보다 얼굴은 못생겼지만 딱 잘하는 것은 노래를 더 잘한다, 이것을 여러분들한테 보고합니다. 남북 정상회담 특사로 가서 김대중 대통령, 김정일 위원장 앞에서 제가 노래 불러가지고 앵콜송을 받았어요. 제가 노래 한번 할까요?
요즘 이런 꼬마들은 잘 몰라. 너 투표권 있어? 없어? 할아버지. 오케이? 에이. 자, 보십시오. 패티김에 4월이 가면 아시는 분 계세요? 모르죠? 나처럼 꼰대 세대가 알아. 올드보이가 알아. 박지원은 올드보이가 아니라 smart boy, strong boy, young boy, 민주당 사손인데 박지원 화이팅! 1번 화이팅! 4월이 가면 울어야 할 사람, 5월이 오면 틀렸어. 4월이 가면 떠나갈 사람, 5월이 오면 울어야 할 사람, 4월에 가면 한동훈은 떠납니다. 5월이 오면 윤석열, 김건희 대통령 부부는 웁니다. 한동훈을 떠나보내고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울릴 수 있는 길은 위성곤을 꼭 당선시켜서 김건희 특검, 이태원 참사, 그리고 채상병 의문사를 꼭 특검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도 여러분 위성곤을 당선시켜 주세요. 그러면 노래를 그렇게 잘했으면 앵콜 한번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앵콜, 앵콜. 자, 국회의원은 아무나 하나, 기호 1번 위성곤 뿐이다. 국회의원은 아무나 하나, 기호 1번 위성곤 뿐이다. 국회의원은 위성권 뿐입니다. 이제 박지원은 제주로 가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인사를 하는데 악수하고 싶은 분은 3만 원씩 내세요. 사진 찍고 싶은 사람은 5만 원씩 내세요. 절대 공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꼭 4월 10일 투표장에 나가서 기호 1번 위성권을 당선시켜야 윤석열, 김건희 검찰 정권을 심판할 수 있습니다. 꼭 위성권을 당선시켜줄 것을 부탁드리면서 박지원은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 원장님 죄송한데요. 연설 앵콜이 들어와서 한 번 더 하셔야 되겠어요. 2분 동안.
자, 열정적으로 고마워. 동상들 고마워. 안녕. 열정적으로 연설해 주시고 정말 위트와 재미를 담아서 연설해 주신 우리 김대중 대통령의 마지막 비서실장, 전 국정원장 우리 박지원 선배님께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연설을 너무 재밌게 잘하시고 사실은 뭐 저랑 정치 경력을 따지면 그 신의 반열에 오르신 수준이고요. 정치 9단을 넘어서서 거의 10단에 와 계시고 저야 이제 정치 1단 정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좋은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말하면 또 우리 박지원 그 원장님 아니시겠습니까? 조금 있으면 지금 이탄희 의원께서 곧 도착을 하셨거든요. 이탄희 의원님 어디 계십니까?